안녕하세요. 조아꽃입니다. <laughs> 와, 어제 저녁 엄청 비가 많이 왔었죠. 와, 하늘이 <laughs> 뚫렸는 줄 알았어요. 밤에 막 비 오는 소리에 어, 잠을 몇 번 깨곤 했는데, 아, 그러고 나서도 아침에 또 엄청 들이붓더라고요. 그래서 잠깐 지금은 소강 상태인 것 같아요. 약간 부슬부슬 오는데, 어, 얘네들 지금 옥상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해서 올라와 봤어요. 와, 그랬더니 아주 비를 듬뿍 맞고 얘네들이 엄청 얼굴을 키우고 있었네요. 이거 보세요. <laughs> 얘가 화제인데 며칠 전 엊그저께 제가 어, 영상에 올렸을 때보다 더 초록으로 되고 얼굴도 엄청 커지고, 어, 얘를 누가 화제라고 생각하겠어요? 완전히 풀떼기, 풀떼기. <laughs> 얘는 희성민. 어, 꽃이 요렇게 아직 그렇게 많이 피진 않았는데 간혹 가다가 요렇게 몇 개씩 펴져 있고요. 아, 여기가 지금 지붕이 없는 그 오는 비 다 맞는 그 테이블인데, 아, 아직까지는 그때 이후로 집시 하나가 물러 있었고, 지금, 음, 제가 매일 와서 체크를 해요. 물러진 게 있나 없나. 근데 아직까지는 물러진 거는 확인이 되지 않고요. 음, 다만 얼굴이 엄청 커진다는 사실. 와, 얘 베이비 핑거 쟤도 막 엄청 얼굴이 아라리가 엄청 커졌어요. 물을 먹고 나더니 완전히 한 세 배로는 늘어난 것 같아요. 사이즈가. 음. 어, 얘는 멘도사. 얘도 얼굴이 많이 물을 먹고 엄청 커졌어요. 통통해졌습니다. 얘네들이 다. 음. 릴리시안 얘도 조금 자리를 못 잡아서 좀 그러더니 이제 요 안에 얼굴이 아우 짱짱해요. 와, 돌덩어리 같아요. 완전히 빗물 먹고 좀, 음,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고요. 얘는 골든글로우. 와, 얘도 얼굴이 엄청 커졌네요. 다 얼굴이 커진 얼큰이들이 됐어요. <laughs> 이 테이블은 지금 그래도 건강합니다. 애들이 다들. 이고 제가 여기 또, 어, 어저께 아침에 올라와 봤더니 그저께 저녁에 바람이 엄청 불었잖아요. 하루 종일. 그 바람으로 인해서 이 차양막이 이렇게 다 찢어졌어요. 와, 이걸 어떻게 하면 좋죠?
이렇게 횡하게 <laughs> 다 찢어져 있습니다. 비가 와서 제가 어떻게 지금, 음, 보수공사 할 수는 없지만 비 좀 그치면은 이 차양막을 정리를 해서 다시 이제 잎이 그치면은 엄청 푹푹 찌는 폭염이 올 거니까 그때는 햇볕 조심해야 되니까 차양막 요거 보수해서, 어, 잘 이렇게 햇볕 차단을 할 수 있도록 해줘야겠어요. 아, 여기도 뭐 마찬가지로 애들이 엄청 얼굴이 컸어요. 이 염자 얘도 뭐 잎장 사이즈가 한 두 배는 큰 것 같고요. 요 괴마옥도 겨울에 다 죽어가던 이파리가 이렇게 초록초록해지면서 자구까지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. 음, 자구 없이 온 애였거든요. 이렇게 하고 요거 아메치스? 얘도, 아, 얘는 이렇게, 음, 지붕 없는 곳에 놔둔 앤데도 이렇게 조금 약간 웃자란 기분이, 웃자란 느낌이 있어요. 해가 안 나고 빗물을 먹어서 그런지 애들이 좀 웃자라면서 잎장이 엄청 커진 느낌? 그런 느낌이에요. 얘는 피치걸, 피치걸인데, 와, 얘도 얼굴이 완전히 배추 같아요. 배추. <laughs> 아, 초록초록하죠. 그래도 싱싱하니 저는 보기가 좋습니다. <laughs> 와, 그래도 석연화, 석연화 금인데 뭐 얘도 지금 뻥튀기가 됐어요. 얼굴이 빗물을 많이 먹어서. 음. 얘도 스와베 오렌스. 오, 여기에 막 물이 엄청 물보석을 머금고 있지요. 얼굴이 엄청 컸습니다. 이렇게 얼굴을 키운 다음에 저는 가을에, 어, 굳히기로 들어갈 겁니다. 얘도 오십영호, 어, 봄에 이렇게 합식했던 앤데, 요거는 짱짱하게 웃자라지 않고 이렇게 크는데, 그 옆에 있는 애들, 얘네들은, 요거는 같은 집에서 사온 애들이에요. 얘 둘은, 얘네들은 가져올 때도 웃자라 있었는데, 어, 이렇게 얘네들이 새로운 자구인데도 자라면서 이렇게 웃자라네요. 디엔에이가 있는지 얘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.
그리고 얘는 티피. 와, 얘도 얼굴이 엄청 큽니다. 아, 그리고 얘가 이제 제가 잇꽂이 한 애들 합식해준 러블리 로즈. 그때만 해도 이 화분에 여유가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뭐 빈틈 하나 볼 수 없이 바깥으로 이렇게 차고 나면서 아주 엄청 빡빡하게 자랐습니다. 와, 이뻐요, 이뻐. 와, 러블리 로즈 이쁘죠? 그리고 그 옆에는 제가 키우고 있었던, 음, 초창기부터 키우고 있었던, 어, 러블리 로즈인데, 얘는 요렇게 머리 두 개짜리 하나랑 여기 외에도 하나 요렇게 해서 합식을 한 것 같아요. 요렇게 지금 아주 정말 장미처럼, 와, 정말 이쁘네요. 이렇게 옆에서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 거는요, 어, <laughs> 여기에서 자, 어, 제가 저 여기는, 어, 앞에 테이블이 있어서 그 뒤에다가 이렇게 그늘이에요. 평상시에는 그늘이고 그냥 비가림 없는 오는 비 다 맞추고 있는 그런 장소인데, 얘가 피치스 앤 크림, 피치스 앤 크림인데 얼굴이 얼마나 <laughs> 커졌는지 몰라요. 얼굴 하나가 완전히. 얘가 얼굴이 되게 작았던 애였거든요. 근데 이제 분갈이, 올 봄에 분갈이를 하면서 조금 화분을 큰 데다가 하면서, 음, 여기다가 좀 그늘에다가 놔뒀더니 뭐 이게 웃자란 거라고 해야 되나? 웃자란 느낌은 아닌데 어쨌든 뭐 빗물 맞고 엄청 얼굴이 커졌습니다. 저는 이런 거 너무 좋아요. <laughs> 얼굴 큰 거. 그리고 그 옆에 얘를 알아보시겠나? 얘가 해리 왓슨이에요. 오. <laughs> 와, 어떻게 이, 이, 이 이름표 없으면은 저희 얘 몰라볼 뻔했어요. 얘는 잇꽂이로 키운 해리 왓슨인데, 얘도 봄에 요 화분에다가 제가 분갈이를 하면서 같이 요거 둘이를 여기다 놔뒀는데, 얘도 이 빗물 맞고 얼굴이 뭐 이렇게 커졌어요. 아주 둘이서 뚱땡이가 다 됐어요. 근데 이거를 제가 이렇게 만지다 보니까는 잘 부러져요. 이 물이 엄청 먹고 있어가지고 뭐 잠깐만 스치면은 이렇게 부러지는 것 같아요. 물이 많아서. 그냥 그런 거 조심해야 될 것 같고, 얘는 이제 비 안 맞추고 제가 저기 비 안 맞는 곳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이제 사이즈는 이제 그만 키우고, 아, 이제 굳히는 작업으로 얘는 들어가서 가을에는 이쁜 얼굴로, 어, 만들어야겠죠. <laughs> 이렇게 오늘 비가 거의 집에서는 그쳤는 줄 알고 나왔더니 막 추적추적 내리고 있어요. 자, 오늘 이렇게, 어, 비가 오는 장마철이다 보니까 이렇게 지붕 없는 곳에서 완전히, 어, 오는 비 다 맞고 있는 애들이 너무 궁금해서 제가 영상을 또 올려봤습니다. 음, 무른 거 없이 현재까지는 얼굴 열심히 키우면서 물 잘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제, 에, 이 비 그치고가 그 다음이 더, 어, 문제기는 한데, 그때는 차광막 열심히 해주고 또 나름 애들 열심히, 어, 지켜보면서 문제 있는 애들은 그때그때 해결해주는 그런 식으로 뭐 해야죠. 그죠? <laughs> 그러면은 오늘도 남은 시간, 어, 잘 보내시고요. <laughs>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